네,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t pulldown을 황현수 트레이너와 함께 알려드릴 건데 <laughs> 네, 훌륭합니다. 이제 이런 사람이 말아주는 lat pulldown은 맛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등 운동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등 운동이라는 관점보다는 좀 상체 운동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굉장히 얻을 게 많을 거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를 좀 해주시고요. 이제 lat pulldown 할 때 대체적으로 이게 광배 운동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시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는 이제 대흉근이랑 이제 삼각근, 뭐 팔근육, 전거근, 광배근, 승모근 등등의 굉장히 많은 근육이 쓰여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거를 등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손이 위로 올라갔다가 손을 아래로 회수해 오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살짝 수직 당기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견갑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고, 이것들이 결국 여러분들한테 전반적인 등 근육뿐만 아니라 상체 전체의 발달을 가져다주는, 심지어 팔까지 커지게 되는 좋은 lat pulldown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보디빌딩을 하기 위해서 광배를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건 이제 다른 얘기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운동 초보자부터 중고급자까지 정말 폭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와서 서주시고요. 어쨌든 이 궤적은 수직이 되는 게 좋기 때문에 앞으로 나란히 먼저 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게 되면은 대략 여러분들의 전완이 가슴근 옆에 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따로 넓게 하는 이유가 있지 않으시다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정도의 넓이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 등과 가슴 그리고 기타 다른 근육들의 정석적인 협응을 만들기에 상당히 적합한 자세이기 때문에 이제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네, 잡으실 때 여러분들의 첫 번째 손가락 뼈의 마디가 정확히 수직 위를 보도록 하게 잡아주시면 좋은 그립이 됩니다. 그리고 앉아주시고, 자, 그리고 내리셨을 때 여러분들의 전완이 가슴근 옆에 오시면 딱 맞습니다. 당겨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 눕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팔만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개뼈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제대로 된 상완과 견갑의 리듬, 상완과 견갑의 움직임이 잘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overgrip lat pulldown을 팔을 위로 던졌다가 아래로 회수해오는 이런 기본적인 수직 당기기의 모습이 가장 기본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해주시고, 자, 이제 under grip을 해볼 건데, 이제 under grip을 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장점은 이제 광배의 하부를 좀 더 타겟을 할 수 있다. 뭐 견관절이 외회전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이제 인지를 하고 계지 않으신, 여러분들이 under grip으로 손을 모으게 되면 대흉근이 수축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앞판 근육의 텐션이 떨어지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운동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상당한 이득을 볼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나란히를 해주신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under grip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보겠습니다. 이런 포지션을 만드시고 그 포지션 그대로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좁은 그립을 잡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견갑의 움직임을 보시면 상방 회전과 몸통으로 붙는 포지션이 약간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익상 견갑이 있으신 분들이나 앞판의 텐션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lat pulldown을 통해서 신체에 제대로 된 정렬을 회복하는데 약간의 도움이 되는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앉아주시고요. 케이블의 궤적이 가능한 수직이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뒤로 누우신다는 느낌보다는 서셔가지고 아래로 당겨버리겠습니다. 그렇죠. 이때 당연히 손가락 뼈는 첫 번째 마디가 정확히 천장을 보게 해주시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께서 어, 가슴이랑 이두근의 힘이 들어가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아주 정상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은 팔을 접고 손이 앞으로 간 상태에서 올라가는데 대흉근의 개입이 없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over, overgrip lat pulldown이랑 비교해 보시게 되면은 이제 등 바깥쪽과 이제 아래쪽이 조금 더 참여율이 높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등이 넓어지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포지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해주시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한번 해볼 거는 이제 neutral grip lat pulldown인데, neutral grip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견관절이 상당히 편한 포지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깨 가끔 아프신 분들은 숄더 프레스나 이런 거 뉴트럴 그립으로 하시면은 사실 문제없이 잘 하실 수가 있으시죠. 이제 뉴트럴 그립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날개뼈가 앞으로 붙은 상태에서 팔꿈치끼리 서로 모일 수 있는 안쪽으로 모이는 adduction force, 즉 내전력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전거근이 다른 두 개의 그립보다 최대로 활성화되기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undergrip lat pulldown과 마찬가지로 조합해서 쓰시게 되면 전거근의 이슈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운동 초보자분들께서 초반에 근육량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초적인 파운데이션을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뭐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패턴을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뉴트럴 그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금 나오는 전거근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을 약간 생각해 주시면서 왔다 갔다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약간 여러분들의 지금 갈비뼈에 붙어있는 전거근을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이런 전거근에 약간 힘을 준다, 즉 갈비뼈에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마찬가지로 손가락 첫 마디는 천장을 보는 포지션으로 해서 왔다 갔다를 해주시게 되면은 팔, 이두, 삼두, 삼각근, 대흉근, 광배근, 승모근, 대원근, 회전근개 등등에서 충분한 텐션을 느끼면서 제대로 된 전신 운동으로서의 수직 당기기, lat pulldown에 대해서 좋은 베리에이션을 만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제 황현수 트레이너가 알려주시는 이제 lat pulldown을 한번 해보셨는데 세 개 다 해보시고요. 저는 이제 부상에서 가장 취약한 점은 이제 패턴 overload, 즉 쉽게 말해서 운동을 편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at pulldown을 하실 때 굳이 overgrip이나 광배근 고립 등등만 이제 추구하지 마시고 다양한 움직임에 여러분들의 관절을 노출시키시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의 운동 경력을 조금 더 건강히 할 수 있는 좋은 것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고생한 황현수 트레이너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면서 자, 여기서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우고 싶으신 운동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